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월 6일 수요일 아침 9시 22분입니다. 어젯밤 미국은 또 그냥 올랐죠. 한 0.9%, 0.7% 정도 올랐습니다. 나스닥 0.9%, S&P가 0.7%. 특별한 이슈가 있는 건 아니고 조지아주 결선 투표 이게 시작이 됐죠. 기사에 보면은 오후 7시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지금 이제 아침 7시니까요. 미국 시차 생각해 보면은 아마 지금쯤이면 이제 투표 끝나고 개표가 시작되긴 했을 겁니다. 이제 거의 뭐 유일하게 남은, 예, 거의 보시면 유일하게 남은 어떤 이벤트인데, 지금 이건 이벤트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벤트라는 의미는 그렇게 큰 중요한 의미를 두지는 마시고 그냥 이제 이런 거를 재료로 해서 시장이 좀 움직일 수 있겠구나, 단기적으로 이 정도 의미로 받아들이시라고 해서 이벤트라고 그렇게 표현을 드리는 거고, 아무튼 주식시장을 어떤 추세적으로 움직이려면은 경제적인 이벤트가 나와야지 되겠죠. 말씀드리다시피 계속 리플에서도 한 번씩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거는 어쨌든 실적이라든가 아니면은 실적이라든가 성장률이라든가 어떤 경제에 관련된 이벤트가 시장을 움직이는 거지, 아무튼 이런 정치적인 거는 어디까지나 재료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벤트가 이제 오후 7시까지 진행됐다니까 지금 9시 반이니까 다 끝났겠죠. 이런 일들이 있었다. 참고만 하시고요. 이제 더 이상 이벤트 같은 거는 이제 없는 거고, 이제 웬만한 건 다 끝났고요. 그래서 어젯밤 미국은 많이 올랐죠. S&P도 나스닥도 많이 오르고 상승 종목도 74%니까 5600 종목 올랐으니까 굉장히 많이 거의 전 종목 다 오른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올랐습니다. 좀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보면은 우선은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뭔가를 이렇게 해볼 만한 거는 없죠. 해볼 만한 건 없고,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음봉의 몸통의 한 절반 정도 자리가 어떤 지지나 저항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어젯밤에 일단 S&P는 그걸 일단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오를 수 있겠거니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나스닥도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어떤 이게 어떤 그 분석이나 이런 것보다도 사실 심리적인 게 더 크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는 예를 들면 아시아의 코스피하고 중국이 그렇게, 중국도 이번에 박스권 위쪽으로 돌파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아무튼 이 S&P나 나스닥 같은 것도 이거 위쪽으로 폭등을 한 번쯤 더 줘야지 얘도 끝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비리비리한 모습, 지금 이렇게 최근 12월 달 들어서부터 좀 약간 박스권에 갇혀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박스권은 아닌데 아무튼 12월 들어서 이제 미국 증시는 좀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충 여기 있는 이 선 그어놓은 자리가 여기가 이제 12월 달인데 S&P 12월 달에 비리비리한 모습 보였잖아요. 나스닥도 그래요. 나스닥도 보시면 12월 달 들은 자리가 여기 이 위쪽 구간인데, 물론 오르긴 올랐습니다만은 좀 답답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 한국이나 중국이 이 박스권 위쪽으로 자꾸 뚫고 날아가는 걸 보니까, 야, 이거 보니까 미국도 한 번쯤 키맞추기 한 번 정도 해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뭐 어디를 넘어가야, 어디를 돌파한 척 해야지 그게 가능하겠죠. 예를 들면은 뭐 거의 다 오기는 거의 다 왔어요. 뭐 12,850이라든가 이런 자리를 돌파한 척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S&P 같은 경우는 뭐 3,730 정도를 돌파한 척 해준다든가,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위쪽으로 더 가능성 있겠구나, 위쪽으로 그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이게 어젯밤에 중국하고 이렇게 뭐 한국 증시를 좀 이렇게 봤는데, 아무튼 그렇게 강하게 오르고 있으니까, 이게 하락이라는 건 보통 같이 하잖아요. 같이. 뭐 미국만 빠지고 한국은 오르나요? 그런 건 잘 없죠. 뭐 분위기를 타는 거기 때문에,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아무튼 미국도 최근에 거의 한 달간 그 좋은 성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얘네도 아마 한 번쯤 위로 쏘고 한 번 쏘는 과정이 남지 않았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어젯밤에 그래서 보시면 유가도 좀 많이 오르고요. 요즘 뭐 모든 것이 거의 뭐 미쳐 돌아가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환율하고 뭐 이런 것들도 좀 살펴보고, 어젯밤 달러는 뭐 보시다시피 그래서 떨어졌겠죠. 네, 달러는 미국 주식 올랐으니까 당연히 떨어졌을 겁니다. 89.4까지 떨어졌으니까 얘도 사실상 뭐 이런 흐름을 보였다는 건 아래쪽으로 한 번쯤 더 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한 번쯤 더 아래쪽으로 더 강하게 음봉을 한번 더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 뭐 추세 반전 이런 건 좀 멀었죠. 네. 뭐 원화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쌍바닥 가능성이 보이긴 보입니다만은, 아무튼 이거는 이제 오늘 낮에 지켜봐야 될 문제고, 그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오래간만에 중국 증시 한번 체크하는데, 상해종합 같은 게 보시면은 여기가 전고점이었단 말이죠. 여기가 전고점이었는데 이걸 일단 넘어갔어요. 여기가 전고점이었죠. 여기가 전고점이었는데 이 전고점 라인 넘어갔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오를 수 있겠다라고 해도 보는 게 맞긴 맞겠죠. 근데 아무튼 지금 그 참 변동성 지수 같은 것도 그렇고, 변동성 지수 같은 것도 어젯밤에 지수 올랐으니까 살짝 뭐 하락 마감했겠죠. 그렇지만은 얘도 뭐 계속 22라는 자리를 굳건히 지켰기 때문에 얘도 지금 상승 시 잠깐 눌림일 가능성도 있겠다. 그러니까 미국 지수가 폭등하면서 변동성 지수를 좀 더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UVXY 같은 경우는 어젯밤에 그래서 일단 뭐 눌림으로 뭐 보고 있는데, 왜냐면 저점 고점 높아지는 추세 속에 살짝 뭐 요렇게 음봉 나왔으니까 살짝 음봉이라기는 음봉이 좀 길긴 긴데요. 원래 이 변동성이 원래 이 종목은 많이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봉이 길어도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아무튼 뭐 아직까지는 뭐 양봉의 절반 정도 자리에서 일단 지지하는 모습 나오고 있고, 또 시장 상황이 변동성이 쉽게 죽을 것 같진 않기 때문에 뭐 계속 유망해 보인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아무튼 어젯밤엔 좀 눌렸는데 오늘 밤에는 그러니까 얘 갈 거면 오늘 밤에 빨리 되돌리겠죠. 갈 거면 오늘 밤에 빨리 양봉 나오면서 상승 전환 또 해주긴 해줄 겁니다. 갈 것이라면. 만약에 안 갈 것이라면 오늘 밤에도 여기서 만약 음봉 내려오면서 밀리면은 그럼 이제 좀 조심해야겠죠. 그렇지만은 뭐 이 정도 음봉까지는 괜찮다. 만약에 오늘 밤에 빨리 올라주면 괜찮다. 이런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 지금 이제 한국장을 또 보고 있는데 이 상황이 보시면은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3월달하고 똑같다. 3월달하고 똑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3월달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3월달에 지수가 폭락하고 있을 때 이런 이야기 드렸죠. 야, 손절을 하더라도 지금 아무리 주식을 팔고 싶어도 손절하더라도 좀 기다렸다 팔아라. 기다렸다 팔아라. 물론 기다렸다 팔으라는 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었겠죠. 뭐 물론 뭐 지수가 어쩌고 지표가 어쩌고 저쩌고 뭐 경제 상황이 어쩌고 저쩌고 뭐 연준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핑계를 댔지만은 결과적으로 이때 당시에 제가 이제 주식을 좀 팔지 말고 최소한 지금 팔면 안 된다. 제발 좀 기다렸다 주식 팔아라. 최소한 지금은 주식 매도를 고려할 땐 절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 이 자리에서 드렸었는데, 이런 자리에서 왜 그랬을까요? 뭐 물론 지표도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주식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최소한 이렇게 장대 음봉이 푹푹푹푹 변동성을 주면서 떨어지고 있을 때는 파는 거는 좀 곤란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자리는 회복력이 또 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회복력이 좋아서 이렇게 되면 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최소한 손절을 하더라도 좀만 참았다가 하시면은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다. 그러니까 손절하지 말자 이런 말씀 드리고 있는데, 그런 일들이 이제 1년 사이에 지금 거꾸로 반대쪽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위쪽으로 하도 많이 올라가지고 반대쪽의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를 드릴까요? 주식을 살 자리는 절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리겠죠. 똑같습니다. 똑같은 논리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때나 이때나 똑같은 논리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좀 더 여기다 뭐 여러분들 많이들 보시고 계시니까 여기다 대고 많이 올랐으니까 사면 안 되라고 이야기 드릴 수만은 없고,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한 여러 가지 지표들이나 뭐 숫자들을 같이 보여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식을 좀 사기는 좀 그렇지 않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인버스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주식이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이게 이 시세라는 게 보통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 이런 표현들 많이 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이 상승의 기울기라면서 보통 상승이 1단계, 1단계, 1단계 기울기, 뭐 2단계, 2단계 기울기가 있고 3단계, 뭐 그리고 4단계, 5단계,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제가 예전에 표현 드린 거 기억하시죠? 뭐 주식시장의 상승 기울기 뭐 이런 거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투매에서 시작해가지고, 투매에서 시작해서 맨 처음엔 살짝 오르다가 살짝씩 더 상승 기울기를 가파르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overshooting으로 시장이 마무리가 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물론 뭐 꼭 1, 2, 3, 4, 5, 뭐 꼭 5번까지 가야 뭐 시장이 뭐 어떻게 된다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단지 비유를 드리기 위해서 모든 시세라는 게 결과적으로 끝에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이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 원래 시세가 진행됨에 따라서 이 기울기가 가팔라지는 게 정상적이거든요. 그게 기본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사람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거꾸로 얘기하면 뭔가요? 하락도 그렇잖아요. 하락도 맨 처음에 overshooting 나오고 나서 맨 처음 꺼질 때는 한 번 정도는 강하지만, 그 다음엔 보통 보면 박스권이나 이렇게 되면서 계단식으로 슬슬슬슬 빠진다고요. 계단식으로 빠지다가 하락할 때도 보니까 보통 이렇게 overshooting에서 끝나갖고 처음에 한번 급락 나오지만, 처음엔 뭐 보통 뭐 이런 식으로 슬슬슬슬 뭐 계단식으로 몇 번 빠져요. 그러다가 보면 이제 기울기가 이제 1단계 기울기 나오고 2단계 기울기 나오고 3단계 나오고 4단계 나오고 5단계 나오고 막 이렇게 되면서 이 폭락으로 끝을 맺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갈수록 가팔라지는 게 일단 기본적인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울기가 가팔라지면서 가속이 붙는 거는 왜 그렇다? 사람 심리가 작동을 해서 그런 거다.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더 팔자 더 팔자 더 팔자, 그러니까 이제 폭락을 하는 거고, 오를 때도 똑같죠. 오를 때도 똑같습니다. 야, 지금 안 사면 안 되겠는데, 이 사면 돈 버는데, 야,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모여서 가속화 되는 거거든요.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다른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공포일 때는 이 공포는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진짜 우악 하면서 엄청나게 빨리 빠지고, 이런 욕심이나 탐욕 같은 거는 천천히 달아오르기 때문에 뭐 이런 기울기까지는 보통 잘 나오지가 않기 마련이죠. 보통 이제 상승을 하더라도 폭락할 때만큼 그런 상승, 그런 폭등은 잘 없지 않습니까? 폭락했던 거 옛날에 막 3월 달에 폭락하는 그런 기울기로 그 주식이 오르진 않죠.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시세의 특징을 말씀드리는데, 요즘 일봉을 보나 월봉을 보나 그런 시세의 특징들, 기울기는 계속 가팔라져야 된다라는 어떤 보편적인 특징을 갖고 생각을 해보면, 야, 여기서 이제 지금 특히 이게 보시면은 각도가 여기서 한번, 여기서 살짝 더 가팔라지죠. 여기서 쉬었다가 확 가팔라졌죠. 그러다가 기간 조정 주고 지금 가장 가파르게 나오고 있죠. 이게 여기서 더 가팔라질 수 있겠냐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가팔라진다면은 이제 그거는 약간 이제 진짜 어떤 극점을 만들기 위한 흐름이 되겠죠. 어떤 변곡점을 만들기 위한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각도에서 여기서 한 번 더 위쪽으로 각도를 세운다면은 그거는 이제 아마 그죠, 변곡을 만들기 위한 overshooting, 진정한 의미의 진짜 overshooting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아무튼 물론 이건 느낌입니다. 물론 가능하죠. 이거보다 더 기울기를 더 강하게 세우면서 이보다 더 급하게 오를 수도 있긴 있는데, 솔직히 그 그림이 좀 잘 안 그려지지 않습니까? 아무리 주식 오래 하신 분들도 이보다 더, 여기 지금 이미 볼린저 밴드를 뚫고 찍고 나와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오르는 건데 여기서 이보다 더 기울기를 세울 수 있을까? 전 개인적으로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지금까지도 과했고 지금까지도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더욱더 있을 수 없는 일이 갈수록 정도를 더 심하게 하니까, 여기 8월 달에 폭등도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보다 더 강하게 오르고 있죠. 이보다 더 강하게 오르는 게 가능할지 저는 개인적으로 의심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기울기를 세울 수 없다면은 그러면 꺾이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 기울기를 저렇게 세우지 않고 슬슬슬슬 슬슬 상승하다 자빠지는 거면 다음번에 눌림 조정 나오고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지만은 이거 너무 세우는 거 아니냐. 너무, 너무, 너무 이 카라를 세워놓은 게 아니냐 이거죠. 너무 세워놓으면은 아예 그냥 죽어버릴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주식이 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인버스 손절하긴 뭐하고 오히려 인버스를 고민하거나 아니면 주식을 언제 매도할지 고민하거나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 3월달하고 같은 논리로. 3월달에도 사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3월달에도 야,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지는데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이보다 더 급하게 빠질 수가 있겠냐고요. 그죠? 물론 지금 와서 이제 드는 생각인데, 여기서 이 기울기보다 더 급하게 빠지려면은 차트 밑으로 빵꾸 내고 내려가야 되는 건데 솔직히 좀 쉽지가 않아 보이잖아요. 그죠? 얘도 볼린저 밴드 찍고 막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건데, 이번에도 진짜 지금 3월달과 비슷한 거의 근접한 그런 기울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이 기울기나 여기는 이 기울기나 이 기울기나 이 기울기나 저는 거의 같다라고 보이거든요. 오히려 3월달보다 더 급하지 않냐라는 생각도 들고요. 3월달 폭락했을 때보다 더 급하지 않냐라는 생각도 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같은 경우는 뭐겠어요. 이제 어쨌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이제 주식을 절대 살 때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뭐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너무 강하기 때문에 너무 강하면 부러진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쪽을 바라보면서 아래쪽으로 목표치가 굉장히 크게 걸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계속 뭐 월봉상으로도 뭐 그렇고요. 월봉상으로도 이랬던 적이 없죠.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 때인 것 같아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일봉상으로 지금 뭐 어떤 이야기를 할 만한 근거가 없어요. 그죠? 일봉상으로 뭐 지지와 저항 이야기를 할 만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일봉상으로도 아마 나타나긴 나타나겠죠. 그죠? 보시다시피 갭상승이 시장을 죽인다고 했는데 일단 오늘 갭상승은 출발했으니까 뭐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지켜보자고요. 근데 아무튼 제 생각에는 방금 미국장 이야기를 좀 드리지 않습니까? 미국장이 한 번 정도 좀 슈팅을 줘야 되지 않겠냐. 미국 슈팅 줄 때 한국은 그럼 좀 소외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아마 그렇게 고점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겠어요? 미국이 눈만 뜨면 이렇게 폭등을 하면은 한국은 이제 눈만 뜨면 갭상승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한국이 갭상승하면 이제 별로 좋지 않을 거라는 거죠. 갭상승하면 밀리고 갭상승하면 밀리고 이런 모습도 나오면서 어떤 고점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식은 굉장히 조심하셔야겠죠. 나 굉장히 손절도 잘하고 매매도 잘하고 그러면은 진짜 짧게 짧게 배트 잡고 들어가서 계속 계속 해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눈만 뜨면 하루에 100%씩 올라가는 콜옵션이 보이면은 하루에 100%씩 계속 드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그건 이제 손이 잘 나가시는 분들이 이야기고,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위쪽으로 잘못 베팅하다가 한번 물리면은 진짜 변동성도 워낙 큰 상황이고 해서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반면에 이제 인버스 쪽은 차라리 이제 아래쪽으로 이게 이제 어디선가 한번 꺾이면은 굉장히 멀리 가버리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차라리 인버스 물리는 게 괜찮다라는 거지. 인버스 물리면은 차라리 어떻게든 탈출할 가능성은 훨씬 높으니까 그게 더 안전하지 않겠냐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것도 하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좀 길게 풀어서 한 거고, 뭐 음봉이 나오거나 하락전환하거나 그러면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 뭐 어떤 추측으로 들어가는 건 조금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뭐 아무것도 하지 말자 계속 이 이야기 드리고 있고, 뭐 구경할 만한 건 원달러 환율이 뭐 바닥을 쌍바닥 만들 수 있느냐 이런 정도 여부 좀 지켜보시면서 보시면 되겠죠. 외국인들 수급 정도 잘 보시고, 계속 말씀드린 게 이 개인들이 콜옵션을 누적으로 계속 많이 매수를 해줘야 된다. 변곡의 조건 그런 말씀드렸죠. 오래간만에 콜옵션 계속 요즘 몇십억대로 들어오고 있고, 뭐 선물도 외국인들이 일단 매도가 좀씩 나오고 있긴 한데 제한적으로 봐야 된다 말씀드렸죠. 네, 제한적으로 보시라. 뭐 가격이 실제적으로 떨어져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 일단은 계속 가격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선물 매도하는 것도 좀 제한적으로 보는 게 좋지 않겠냐, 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너무 좀 비싸다 뭐 이런 거죠. 너무 급하다, 너무 급하다. 3월 달에도 굉장히 급해서 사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팔지 말자, 주식 팔 땐 절대 아니다라 말씀드렸고, 지금도 똑같은 겁니다. 너무 급하다. 최소한 이런 꼬라지 보니까 주식 살 때는 아닌 것 같다. 반대를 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 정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